밥도 잘 먹고 물도 자주자주 챙겨 먹고 잠도 잘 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런 다음에 이 제품들을 쓰면 정말 피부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거예요. 끊을 때마다 피부가 안 좋아져요. 어떤 진정이든 진정이 너무너무 잘 돼요. 무조건 이 조합으로 한번 보드랍게 만들어준 다음에 마스크팩 쫙 얹어주거든요. 진짜 이제 저한테 없으면 안 돼요.
안녕하세요, 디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 세일 기념으로다가 올리브영에서 써본 제품들 중에 와, 이거는 진짜 꿀피부가 되는데 효과를 봤다 하는 제품들 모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해요. 이제 솔직히 올리브영 세일 때 사는 게 혜택이 좋은 게 맞나 약간 아리까리하긴 한데, 그래도 제가 비교해보니까 올영 세일 때 제일 최저가인 제품들이 좀 더 많기는 하더라고요. 그러면 또 조금이라도 쌀 때 사야 되잖아요. 정말 한 달에 써보는 스킨케어가 아마 100가지는 넘을 것 같을 정도로 정말 다양하게 써보고 여러 가지를 써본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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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템만 추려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이번 영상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! 아, 근데 스킨케어만 있는 게 아니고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것들은 다 담았어요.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아임프롬의 피그 스크럽이랑 허니 마스크예요. 근데 이거 두 개를 같이 가지고 온 이유는 저는 이거 하나하나 단독으로 잘 안 쓰고 이거 두 개 섞어서 주로 써요. 보통 비율은 피그 스크럽 2, 허니 마스크 1 이렇게 쓰는데, 섞어 쓰는 이유가 스크럽만 했을 때 아무리 아무리 순한 스크럽이라고 하더라도 좀 자극적일 수 있고 그리고 좀 건조해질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허니 마스크를 섞어 써주면 진짜 스크럽을 했는데도 보습감이 꽉 차고 내 피부가 정말 정말 보드라워져요. 그래서 이 조합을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, 특히 이 피그 스크럽이 다른 스크럽에 비해서 입자가 되게 곱고 그리고 뭔가 완전 막 설탕 덩어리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조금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자극감이 다른 거에 비해서 정말 덜하더라고요. 진짜 이 피그 스크럽은 한 5통, 6통 비운 것 같아요. 제가 중요한 날이 있으면 진짜 한 이틀 전에는 무조건 이 조합으로 한번 보드랍게 만들어준 다음에 마스크팩 쫙 얹어주거든요. 피부 상태가 진짜 끝나요. 진짜 애기 피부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일소의 슈퍼 멜팅 세범 소프트너예요. 요거는 이 코에 피지를 녹여주고 불려주는 피지 연화제인데 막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 이런 모공 관리하기 좋거든요. 이 모공 관리를 잘해줘야 되는 게 모공이 깔끔하지가 않으면 화장이 잘 먹지를 않아요. 많은 분들이 요걸로 코 관리 많이들 하시잖아요. 요 일소 코팩 블랙헤드 관리해봐야겠다 하신 분들은 아마 거의 다 써보셨을 것 같은데, 제 영상들을 이렇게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진짜 제가 유일하게 정착했던 코팩이거든요. 근데 이 코팩은 1제, 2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근데 이 피지 연화제는 이 중에서 딱 1제만 있는 거예요. 사용 방법은 이 피지 연화제를 화장품에 묻혀가지고 피지가 고민이 나는 부위에 얹어두면 되는데, 이게 다른 것보다 좋은 게 뾰족캡으로 돼 있어가지고 액이 좀 말랐다 싶으면 얼굴에 직접 이렇게 토출을 해주면서 중간중간 추가해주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. 이렇게 얹어두고 한 10분, 15분 정도 지난 다음에 제거해주면 요렇게 피지들이 막 불어나와 있거든요.
요거를 보통 이런 면봉 같은 걸로 많이 제거를 하는데 사실 그게 속이 약간 덜 <laughs> 시원했잖아요. 아니 근데 또 요런 게 또 나왔어요. 딥클린 마스터라는 건데 요걸로 피지 불려진 코에다가 슥 이렇게 <laughs> 밀어주면 대박이죠. 진짜 속 너무 시원하죠. 그래서 요건 또 어떤 점이 좋냐면 이 코피지만 고민이 아니고 막 이마랑 턱 요런 데도 피지 관리하고 싶다 요럴 때도 너무 좋고, 그리고 또 클렌징 오일은 막 트러블 날 것 같아서 잘 못 쓰겠고, 또 즉각적으로 블랙헤드 제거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 그럴 때 요 피지 연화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또 가성비도 너무 괜찮은 게 저는 이거 관리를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거든요. 근데 또 양도 많잖아? 그러니까 되게 오래 쓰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코팩으로 막 이마 붙이고 턱 붙이고 이렇게 관리하셨던 분들 요걸로 한번 관리해보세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뭐 스크럽을 해주거나 필링을 해주거나 피지 연화제를 써주거나 요런 다음에 무조건 마스크팩을 해주거든요. 왜냐면 그런 것들을 해주면 이제 피부가 좀 자극을 받을 수도 있고 좀 건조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마스크팩을 꼭 해주는데 그럴 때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은 게 바로 세 번째 가지고 온 라운드랩의 야콩 판테놀 마스크예요. 제가 지금 이거 실물이 없어요. 제가 이거 다 써가지고 올리브영에 사러 막 몇 군데로 돌아다녔는데 오프라인엔 이게 좀 입점이 많이 안 돼 있나 봐요. 아무튼 요 라인, 이거 라운드랩의 주황색 라인인데 마스크팩이에요. 제가 이 마스크팩을 특히 관리해주고 잘 쓰는 이유가 얘가 보습감이 진짜 좋아요. 아니 요즘 인기 있는 마스크팩들 다 보면 다 막 수분 진정 라인이고 막 티트리 막 여드름 막 이렇게 화하고 이런 라인들이어가지고 막 보습감이 짱짱하고 뭔가 피부가 탄탄해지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의 마스크팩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근데 제가 또 악건성이잖아요. 그런 류를 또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몇 가지 써봤는데 그 중에서 요 마스크팩이 되게 진짜 보습감이 확 느껴지고 그리고 뭔가 이 판테놀이 들어서 그런지 피부가 탱글탱글 탄탄해지는 느낌이에요. 근데 요거는 지성분들한테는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장만 먼저 사가지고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건성분들이시면 진짜 꼭 써보세요. 그리고 네 번째로 가지고 와본 제품은 바로 이 넘버즈인의 초록 패드예요. 얘는 제가 영상에서 정말 정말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정말 어떤 진정이든 진정이 너무너무 잘 돼요. 근데 솔직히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이게 토너가 좀 많이 안 먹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얘만 이렇게 토너팩으로 붙이기에는 조금 한 시간이 한 3, 4분만 지나도 좀 많이 마르는 느낌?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는 붙이면 항상 위에다가 뭐 토너나 에센스나 뭐 세럼 같은 걸 좀 부어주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거 이번에 가지고 올까 다른 거 가지고 올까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고민했던 하나가 그거예요. 그 듀이트리의 AC 컨트롤 토너 패드. 그것도 얘랑 느낌이 되게 비슷하거든요. 근데 걔는 쿨링감이 훨씬 확실해요. 그래서 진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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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고 얘는 엄청 시원해요. 근데 뭔가 순한 느낌은 요거고 진짜 확실한 나는 엄청 열감 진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그 듀이트리 그 제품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긴 하거든요. 그리고 걔가 좀 더 촉촉하고 조금 더 미끌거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더 유분감이 있어요. 근데 얘는 되게 산뜻해. 그래서 토너팩을 하고 났을 때 막 끈적거리거나 아니면 이 남는 마무리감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써보셔야 돼요. 그리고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VT의 리들샷이에요.
제가 지금 가져온 거는 100이랑 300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저는 100, 300, 700 이렇게 써봤거든요. 근데 700은 솔직히 700을 쓰고 나서 엄청 막 피부가 매끄러워졌다는 걸 전 잘 못 느꼈어요. 그리고 솔직히 100을 썼을 때도 그렇게 효과를 잘 못 느꼈어요. 다들 좋다는데 왜 난 잘 모르겠지 이랬는데 어머 300을 쓰니까 제 피부에 300이 잘 맞나 봐요. 물론 저도 100으로 적응을 다 한 다음에 300을 썼을 때 효과가 좋긴 했는데 이거를 쓰고 다음날에 내 피부가 너무 매끈한 거야. 화장도 너무 잘 먹고 진짜 이것만 쓰면 그 다음날에 내 피부가 다른 게 느껴지니까 아, 이래서 리들샷이 좋다고 하는구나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이 VT의 리들샷이 좀 갑자기 훅 뜨게 되면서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이런 비슷한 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이게 이름이 뭐더라? 스티큘? 스큘라? 아무튼 알죠 뭔지. 그 약간 그 미세 침 바늘 같은 그거 이렇게 따끔따끔한 거 이제 이런 성분이 들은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다른 제품들을 못 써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 제품들 중에서 VT가 제일 좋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걸 써본 결과 나는 이게 좋았다 이거예요. 그래서 모공 관리하고 싶다, 피부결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리들샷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욕심내서 막 300, 700 먼저 도전하면 절대 안 돼요. 피부에 적응기 가져야 되니까 50, 100 이런 거 먼저 써주세요. 숫자가 높아질수록 훨씬 더 따끔따끔하고 자극적이에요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요 코스알엑스의 펩타이드 세럼이에요. 요거는 진짜 뭔가 토너랑 세럼의 그 중간 단계 정도 느낌인데 스킨케어 스타터로 쓰기 너무 좋거든요. 이거는 왜 좋냐면 다른 스킨케어의 자극은 낮춰주면서 효과는 높여줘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이 VT 요거 처음 쓰시는 분들이 좀 자극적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나는 이 따끔따끔한 느낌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걸 쓰기 전에 얘를 써주면 그 따끔거리는 그 느낌이 진짜 좀 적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또 이걸 쓰고 써도 여전히 그 다음날 피부가 매끈했어. 오히려 속수분을 채워주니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래가지고 뭐 이것도 그렇고 레티놀도 그렇고 그냥 단독으로 바르기에 솔직히 좀 자극적이거나 예민한 피부는 진짜 훅 뒤집어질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그런 제품 전에 요거를 써주면 진짜 이게 너무 좋은데 이게 제형이 완전 막 토너처럼 물 같지도 않고 엄청 막 세럼처럼 끈적이지도 않고 진짜 저 말씀드렸다시피 딱 중간 제형이거든요. 근데 끈적함이 하나도 없고 완전 수분 가득 제형이에요. 그래서 요거 이제 첫 단계에 한 3번에서 5번 정도 이렇게 계속 레이어링을 해주면 진짜 피부가 약간 탱글탱글 수분이 찬 것처럼 돼요. 그래서 저는 지성분들은 특히 여름에 이런 거 한 2번 정도만 레이어링 해줘도 충분하실 것 같고 건성분들은 건조하다고 해서 무조건 막 유분감 많고 크림만 덕지덕지 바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속에 수분부터 다 채워줘야 돼요. 그럴 때 쓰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얘는 모든 피부 타입분들이 다 잘 맞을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진짜 이거는 무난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
그리고 일곱 번째로 가지고 온 제품은 바로 이 라네즈의 클린 스킨이에요. 이거는 진짜 이제 저한테 없으면 안 돼요. 저 진짜 이거 없을 때 메이크업 어떻게 했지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제 피부에 광명을 느끼게 해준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하얗게 약간 꾸덕할 것 같은 그런 색감인데 제형 자체는 되게 찰랑찰랑 물 같은 제형이에요. 근데 요거는 되게 보습감이 있어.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바르고 나면 피부가 약간 반딱반딱 유분감 있게 되거든요. 근데 또 막 무겁진 않아. 이게 이상하네 말이. 아무튼 그래요. 그래가지고 건성분들이 이거 진짜 제발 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를 꾸준히 쓰고 나서부터 이상하게 피부도 좀 매끈해지고 약간 트러블도 저는 좀 잘 진정이 된 것 같아서 제 피부에 정말 정말 잘 맞는 제품이었어요. 근데 제 피부랑 비슷한 건성이신 분들도 아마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그리고 여덟 번째로 가지고 와본 제품은 요 파티온의 노스카나인 트러블 크림이에요. 제가 방금 막 보습감, 유분감 요런 거 추천드리다가 갑자기 요런 크림을 추천을 드린다는 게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건성이고 악건성이지만 트러블이 또 잘 나요. 원래는 제가 트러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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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지고 트러블 관련 뭐 광고 제품도 전혀 못 받았었거든요. 근데 이게 뷰티 유튜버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
제품을 진짜 맨날 너무 다른 걸 막 테스트하고 또 쿠션 리뷰 이런 거 하나 찍으면 바르고 잠들고 맨날 뭐 바르고 이거 발랐다 저거 발랐다 이러고 또 프리랜서다 보니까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제대로 안 자고
막 이런 생활이 반복되니까 피부가 너무 예민해지고 잘 뒤집어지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그럴 때도 막 유분감 있게 스킨케어를 하면 이게 더 잘 퍼지더라고. 저는 뭐 스킨이나 뭐 세럼 이런 단계는 그래도 여전히 좀 탄탄하게 레이어링을 해주는데 마무리는 꼭 이렇게 깔끔한 크림을 써주거든요. 제가 이렇게 트러블이 한번 날 때마다 집에 있는 뭐 트러블 관련 제품들 다 써봤거든요. 근데 뭘 써도 뭔가 진정되는 느낌이 그렇게 잘 들지 않는 거야. 근데 이 크림을 썼을 때는 뭔가 진짜 눈에 띄게 훅훅훅 가라앉는 느낌? 특히 이렇게 막 화농성 이런 거 난 것도 뭔가 평소보다 훨씬 빨리 없어지는 느낌인 거예요. 그리고 확실히 마무리감이 깔끔하다 보니까 뭔가 외부 자극에 의해서 트러블이 더 안 생기는 느낌? 그리고 또 저는 이렇게 <laughs> 튜브형 크림밖에 안 쓰거든요. 이렇게 손으로 퍼서 쓰는 게 좀 뭔가 비위생적인 것 같고 손톱에 끼일 것 같고 싫어. 튜브형을 좋아하는데 또 튜브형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거 한 통 다 쓰고 이제 짜도 안 나오네요. 공병이에요. 저도 이번 세일 때 살 예정이에요. 마지막 아홉 번째로 가지고 와본 제품은 바로 바이탈뷰티의 슈퍼 레티놀이에요. 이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막 보여드렸었고 제 스토리에서 먹는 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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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보여드렸거든요. 그리고 저 때문에 이걸 산 지인들도 정말 많아요. 제가 이거를 먹고 나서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 특히 이거는 피부 결이 진짜 좋아져요. 그리고 막 모공이 뭔가 깔끔해진 느낌? 제가 원래 피부톤이 되게 얼룩덜룩했었거든요. 근데 얘를 먹고 나서부터 피부톤이 진짜 깔끔해. 그리고 트러블이 아무리 나도 피부 결이 깔끔해가지고 이 트러블만 가려주면 내 피부가 좋아 보이는 거야. 그래서 피부가 아무리 뒤집어져도 화장을 하고 났을 때 내 피부가 더 좋은 줄 알아. 얘는 진짜 내가 찐이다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게 얘를 제가 끊을 때마다 피부가 안 좋아져요. 트러블도 뭔가 더 잘 나고 피부 결이 일단 뭔가 푸석해진다고 해야 되나? 이 매끈함이 사라져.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안 끊고 진짜 정말 꾸준히 항상 매일 먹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이렇게 한 포 한 포 한 포 돼 있기도 하고 이게 약간 그 시트러스 맛? 그러니까 레몬 맛도 아니고 딱 시트러스 맛 그런 맛이 나가지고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밥 먹고 이렇게 약간 디저트처럼 먹기도 하거든요. 근데 심지어 가격도 저렴해요. 이게 원래 30개 기본이고 행사하면 뭐 40개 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2만 원대예요. 그것도 2만 원 초반대. 이거는 가격도 저렴하니까 진짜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하나 사가지고 한 달 정도라도 먹어봐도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이 세일을 하는 기념으로다가 꿀피부가 되는 꿀템들을 아주 제가 모아가지고 추천을 드려봤는데요. 이 제품들 다 먹고 다 바르고 뭐 한다고 해서 무조건 피부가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저처럼 이렇게 잠 이상하게 자고 밥 안 먹고 이러지 말고 밥도 잘 먹고 물도 자주자주 챙겨 먹고 잠도 잘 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런 다음에 이 제품들을 쓰면 정말 피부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쓰레기 생활을 함에도 피부가 이 정도로 유지될 수 있는 거는 또 이 제품들 덕분이지 않을까요? 어? 아무튼 제가 느꼈을 때는 정말 너무 좋은 제품들이어서 오늘 이렇게 한번 소개드려봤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 10시에 올라온 디붕이 영상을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. 안녕! 저 진짜 화장 지우면 트러블 자국 같은 것도 진짜 많은데 이렇게 화장했을 때는 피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이게 진짜 뭔가 피부 결이 이렇게 잘 정돈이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. 그리고 요새 영상을 올리면 제 메이크업 정보를 많이들 궁금해 주시길래 오늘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베이스는 요거 썼거든요. 요게 지베르니 쿠션은 아니고 이 지베르니 파운데이션을 사면 요 휴대 용기를 줘요. 그럼 여기다가 이 파운데이션을 내가 직접 짜가지고 이 메쉬망 이 미니 쿠션을 만들 수 있는 거야. 너무 좋죠. 저는 여기다가 지베르니 포슬린이랑 그리고 그 뭐냐 에스티로더의 퓨처리스트 제일 밝은 거 아무튼 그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넣었는데 어머, 이거 너무 괜찮은 거야. 나 진짜 이거 내가 만들었다고 팔고 싶은 정도? 그리고 립은 그 클리오 립 펜슬로 오버립 해줬고 베이스로 3CE 립스틱 In the Fog 그거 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롬앤 그 글로스 피오니 발레인가? 그거 바르고 안쪽에는 요거 에스쁘아 오키드 이렇게 해줬어요. 그리고 아이 팔레트는 오늘 이거 페라랑 클리오 신상 두 개 같이 있었어요. 하이라이터는 오프라. 그럼 끝!